어디 갔지? 왜?
어, 딸기 우유?
딸기 먹었어.
아빠 안녕히 가세요.
일단 음, 은재도
딸기 우유? 딸기 우유 그거 뭐야?
하나 하나만 줘.
아니잖아.
아빠 가서 먹을게.
아니, 타,
탄산수만 줘.
어?
아니. 딸기 우유랑 같이 먹어 탄산수랑 맛있어.
알아서 두 개 줘. 그러면 딸기 우유만 줘. 물은 주지 말고.
은서야, 나를 탄산수. 알겠어.
하나는 됐어.
받아.
고마워. 잘 먹을게.
인사해. 배꼽 인사.
잘 먹을게. 다녀오겠습니다.
잘 갔다 오세요. 잘 갔다 오세요.
음, 안녕. 자, 유치원 잘 갔다 와.
아, 아, 지금 다섯 시 반인데 왜 일어났어?
안녕. 갈게.
5시 반에, 5시에 일어났어, 은재는. 그래서 아빠 깨워준 거야.
뭐야?
지금 봐봐, 시간이. 어떻게 할 거야. 왜 이렇게 일찍 일어난 거야? 어?
내가 자고 있는데
응,
엄마 소리가 안 나는 거야.
응, 응.
그래서 깨우는 거야.
엄마 소리가 안 나서? 그래서 깨어났어? 은재는, 은재는 어떻게 일찍 일어나게 됐어?
어, TV 소리가 들어서
TV 소리가 나서
깨워.
누구를? 아빠를? 뭐라고 깨웠어?
아빠 회사 가자 안 돼.
일어나 그랬어?
아 그래 안 돼. 우리가 조금 놀다 보면 밖에가 좀 좀 더 환해질 거야.
그러면
내가 이쪽 갈 거야.
조금 놀다 보면 밖에가 더 환해질 거야?
아 여기다. 비키고
불 켜고? 지금 너무 일찍 일어났어. 더 자.
싫어.
Oh my God.
사장님 늦게 자면 안 돼. 눈 나빠져.
그렇게 얘기했어, 선생님이?
아니?
아이고!
어, 여기가 이렇게 짜?
봐봐, 어?
여기가 이렇게 짜?
왜?
소금을 줘.
소금 맛이 나?
나 닭고기 구워줘. 찢어먹게.
닭고기를 달라고 지금 찢어 먹는다고?
이거 봐.
나는 많이 배고파?
찢어 먹었어.
<laughs> 배고프대.
예! 나는 어, 찢어서 닭고기 찢어 먹었는데 딸기가
엄마!
응?
너무 찢어먹게 줘.
뭘?
닭고기.
지금? 이 시간에?
빨리 줘. 지금.